로또백입니다. 이번에 보실 자료는 1132회 로또 명당을 가답니다. 네, 역시 보람복권방에서 구매를 했고요. 이번에는 시간이 좀 돼서 일을 하면서 빠르게 구매를 했습니다. 예, 오픈 시간은 8시부터 그죠? 평일 8시부터 오픈한다고 그렇게 그 사장님께서 말씀해 주셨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보시게 되면, 네, 요거는 또 따로 자동 분석하시는 분 있기 때문에 공부하시는 분 보시라고 이렇게 깔끔하게 남기고 넘어갑니다. 네, 그죠? 로또배기가 늘 말씀드리지만 자동을 볼 때 이렇게 표시를 했고, 자동을 볼 때 전회차 당번 속에 이번 주에 당번이 숨어 있을 확률이 굉장히 크다. 왜 그러냐? 2월수가 존재를 한다면, 그죠? 2월수가 나오게 되면 그에 맞게끔 당번이 한두 수는 들어온단 말이죠. 그죠? 그래서 자동을 보실 때 제일 먼저 전회차 당번을, 로또배기 기준이에요. 전회차 당번을 한번 보시고, 전회차 당번을 찾아보시고 거기에 속해 있는 번호들이 어떤 흐름을 가지고 있는지 이런 걸 파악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회차를 잠깐 보시게 되면, 요게 1131회였어요. 그죠? 1131회 저번 주였죠. 로또배기가 요 파란색으로, 그죠? 1130회차 당첨 번호를 체크를 했고, 거기에서 나올 만한 수들을 로또배기가 체크를 했는 데서 14번 들어있죠. 27번에 14번 들어있습니다. 14번 저번 주에 차 당번으로 출연해 줬죠. 그리고 여기 따로 들어가 있는 부분, 자, 21에는 38번이 들어가 있네요. 그죠? 또 이렇게 들어가져 있네요. 요런 부분. 그리고 27번은 같이 나왔는 거고, 그죠? 그리고 여기도 보시게 되면은 19번에 2번이 속해져 있는 거 볼 수 있고요. 그죠? 27번은 그대로 당번인데 여기 똑같이 38번이 들어가져 있고요. 19번에 2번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예, 요런 거 보일 수 있죠. 아, 그렇구나. 전회차 당번 속에 당첨번호가 숨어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돌아와서 보시게 되면 전회차 당번이 많이 출연하지 않았어요. 그죠? 4992번째 번호에서는, 조합에서는 1번과 14번이 끝입니다. 그죠? 그런데 번호 하나가 딱 눈에 들어와요. 번호 하나가 눈에 들어옵니다. 그 번호가 뭡니까? 26번입니다. 그죠? 1번에 전회차 1번 속에도 26번이 들어가져 있고 14번 속에도 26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런 거 보일 수 있죠.
그리고 27번의 이웃수기도 하죠. 과연 26번이 당번으로 나올 것인가 아니면 보너스로 빠질 것인가, 그거는 당첨번호가 나와봐야 알겠죠. 그래서 26번은 관심수로 가지고 봐야 되겠다. 그리고 로또배기가 강조하는 거 3연번 속에 당첨번호가 숨어있을 확률이 굉장히 큽니다. 그죠? 그래서 보시게 되면 27번의 이웃수 28번도 있고요. 두 개 차이 29번이 있습니다. 28, 29, 30 요거는 관심을 둬야 될 것 같고, 거기에서 또 보시게 되면 들어있는 번호가 22번이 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22번은 전회차 당번 2번 속에 26번과 동반으로 들어가져 있는 걸 같이 들어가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1번 전회차 당번 속에 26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죠? 들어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요 22번 같은 경우는 자리 이탈입니다. 그죠? 여기도 자리 이탈, 여기도 자리 이탈이에요. 그러면 22번과 26번 관심수를 둬야 될 것 같고요. 40번대는 무조건이죠. 무조건. 이제부터 무조건 챙겨가는 걸 추천드려요. 무조건 한두 수 이상은 넣는 걸 추천드려요. 지금 6주간 무출이기 때문에 두 수 정도도 볼 수 있습니다. 두 수 정도도 볼 수 있어요. 40번대가 두 수로 나올 수도 있겠다. 그렇게 로또배기가 보여집니다. 보시고 여기도 11번, 12번, 13번입니다. 세 수죠. 세 수 중에 당번으로 출연할 확률이 높으니까 여기서 보이는 수 챙겨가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근데 여기도 보시게 되면 13번 또 관심을 가져야 돼요. 그죠? 자, 6번과 27번 사이에 13번 전회차 당번이죠. 그죠? 그렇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에 요 13번, 22번, 26번은 관심을 가져야겠구나. 요렇게 자동에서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네, 요건 로또배기가 따로 정리한 거예요. 요거는 뭐냐? 궁수별로 이렇게 정리를 했더니 확연한 차이가 보이더라. 그죠? 많이 출연한 번호. 요것도 전회차 당번 잠깐 잘 볼까요? 전회차 자료를 잠깐 볼까요? 자, 여기도 보시게 되면 로또배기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고, 자, 여기는 107030 요걸 추천드린 데서 요 10, 70 요렇게 강조한 거에 대해서 10 나왔죠. 1번 나왔습니다. 그죠? 그리고 70에서는 7번, 10, 7번, 10, 16, 16, 16 출연하지 않았고, 9를 넘으면 25 출연하지 않았고, 34 출연하지 않았고, 43 출연하지 않았네요. 그죠? 이 두 개 강하게 잡아드린 데서 출연을 해줬고요. 그죠? 1번이 출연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지금 9, 9, 18, 27, 27. 나머지는 거의 다 반 정도였어요. 그죠? 그래서 로또배기가 많이 출연한 걸로 가져왔는데, 90에서 번호가 출연했죠. 27번, 27번 이렇게 출연해줬고, 38번 같은 경우는 20입니다. 그죠? 20, 20에서 이렇게 출연을 해줬고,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자료를 무시하지 못. 그래서 이번 주에 자 보시면 역시나 이번에도 10이 강해요. 그리고 이번에는 40 그리고 80이에요. 요렇게 보시게 되면 지금 80이 굉장히 강하게 잡히죠. 80이 출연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거기에서 많이 잡히는데 상으로 나오는데 26번이 강세를 보이고 있다. 여기도 역시나 이렇게 하는 게 26번이 보입니다. 그죠? 그리고 40에서는 13번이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죠? 10 같은 경우는 똑같아요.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다 두 개, 두 개씩이에요. 그죠? 요 자료 말고 내일 로또 명당을가다 또 두 번째 시간이고요. 이번에는 우리 멤버십 가입해 주신 분, 네, 그 멤버십 가입해 주셨는데 그 후원 금 쪽으로 받는다고 로또가 말씀드렸죠. 그래서 거기서 또 이번에는 <clears throat> 제일 먼저 가입해 주신 분 후원해 주신 금액으로 2만원어치를 살 거예요. 2만원어치를 사서 <clears throat> 뭐라고 말할까요? 성만 말하면 안 될 것 같고, 이니셜로 할까요? JHK, JHG 님께서 멤버십 가입해 주신 그 금액으로 내일 명당을 가다 두 번째 시간으로 이번에 1등 복권방에서 구매를 할 거예요. 우리 울산에서 최고 명당이죠. 거기서 구매를 하고 또 자료를 공유할 거고요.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만약 3등 이상 당첨됐을 경우 우리 멤버십 가입해 주신 그분의 그 후원금으로 구매를 한 거기 때문에 네, 반띵을 하겠습니다. 반띵 50%를 그죠? 똑같이 반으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로또배기는 그렇게 멤버십을 진행할 거고요. 로또배기는 혼자만 누구만의 이득 이런 걸 바라지 않아요. 됐을 때 어차피 후원해 주신 분들의 그런 고마움과 그리고 후원해 주신 분들과의 또 같이 또 서로서로 나누는 게 좋잖아요. 그죠? 또 그런 부분이 있어서 로또배기는 혼자 독식하지 않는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분의 후원금으로 구매를 한 거기 때문에 똑같이 그런 식으로 3등 이상 당첨됐을 경우에는 반으로 나누는 걸로 로또배기는 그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멤버십 가입해 주신 그 금액은 후원금으로 돌아가게 되겠습니다. 후원금 컨텐츠죠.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그 JHG님의 후원해 주신 그 멤버십 가입해 주신 금액으로 로또 명당을 가다 두 번째 시간을 해서 더 요 보람복권방 건은 로또배기 개인 사비로 개인적인 금액으로 한 거고요. 우리 로또님들에게 공유하고 같이 이렇게 하려고 진행한 거고, 내일 구매하는 거는 우리 JHG님의 후원해 주신, 그죠? 멤버십으로 가입해 주셨지만 그 후원금으로 구매를 해서 많은 분들께 또 도움을 줄 수 있고, 저랑 같이 함께 가는 거고, 함께 보시를 하는 거고, 함께 나누는 거고 그런 거예요. 그죠? 그래서 같이 복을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로또배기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댓글 많이 남겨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로또배기가 뭔 바를 모르겠어요. 당첨됐다는 분들이 너무나 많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저도 기쁘고요. 이럴 때 보람을 느껴요. 이러려고 시작한 유튜브기도 하고요. 처음에는 맨땅으로 시작했고요. 다 모든 자료나 이런 거는 어느 유튜버들의 훔친 것도 하나도 없습니다. 로또배기 개인적인 그런 머리에서 나왔던 부분이고, 식궁복도 마찬가지고요. 다들 끄스끄스 하면서 쓰시고 계시지만 로또배기는 제 머리에서 나왔던 거고, 그 출처는 구궁도에서 뽑아낸 거고, 팔궁도 구궁도에서 뽑아낸 겁니다. 그래서 저번 주 같은 경우는 팔궁에서 굉장히 많은 그런 흐름이 보여서 그렇게 잘 진행했던 부분이고, 그게 맞아 떨어져서 정말 좋은 결과가 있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로또는 꾸준히 답이고요. 그리고 로또 그런 패턴이나 기본적인 패턴 같은 경우는 이웃수들, 이월수들, 이런 식으로 잘 챙겨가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로또배기는 또 다음 컨텐츠 로또 명당을가다 두 번째 시간 1등 복권방에서 구매해서 우리 로또님들에게 공유하고 같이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많이 무덥습니다. 진짜 전 세계적으로 많이 더워요. 물 좀 잘 챙겨 드시고요. 땀을 많이 흘리시면 소금도 챙겨 드시고, 또 바쁜 와중에 또 힘든 와중에 여유도 가져보시고요. 잠깐의 그런 한 10분 정도는 여유를 가지고 명상도 할 수 있고 눈을 감고 생각해 볼 수 있고 그런 것도 있잖아요. 그죠? 바쁜 일상 속에 여유도 한번 가져보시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 즐거운 하루 되시고 행운 가득한 하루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